Striped pine snake 한번 찍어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더브리더스 수박대장입니다. 더브 up! 네, 별짓 다 하죠. 심심하고요. 여러분들 지금 보여드릴 생물은요, 바로 Striped king snake, 아니 뭐야 이거, Striped pine snake라는 친구입니다. 방금 유튜브에서 어떤 분이 pine snake 요청 영상을 요청하셔가지고 찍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저희 매장에 있는 친구들 중에서 가장 좀 겁내하는 친구고요. 바로 여기 있거든요. 이 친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냥 영상으로 보여드리면 재미가 없을 테니까 제가 이 친구 밥을 한번 줘볼게요. 굉장히 멋있게 생기고 무섭게 생긴 Striped pine snake입니다. 지금 보시기에는 크기가 작아 보이지만 이 친구가 상당히 좀 큰 크기고요. 제가 용감하게 바로 옆에다 손을 대서 비교해 보시면은 요 정도의 사이즈가 나옵니다. feeding을 굉장히 박력 있게 하는 친구고요. 자, 지금부터 밥을 한번 줘볼 건데 여러분들 집중하시고요. 순식간이니까 집중하셔야 됩니다. 상당히 조금 거시기 한 약간 이렇게 한번 줘볼게요. 여러분들 집중하셔야 됩니다. 순식간입니다. 순식간입니다. 자, 먹었습니다. 굉장히 맛있게 먹는 Striped pine snake입니다. 꼬리 떠는 거 보이시죠? 이 친구 지금 굉장히 떨고 있어요. 밥 먹는데 쳐다보니까 떨리나 봅니다. 친구도 떨고 있고 저도 떨고 있죠. 얘는 수컷이고요. 순식간에 핑키 한 마리를 거의 뭐 마시듯이 먹어버렸습니다. 지금 꼬리를 떨고 있는 거 보니까 굉장히 기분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자, 이 친구는 여기까지만 찍고요. 이제는 얘보다 조금 사이즈가 더 큰 암컷을 한번 보러 가실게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Striped pine snake 암컷을 보여드릴 건데요. 이 친구는 약간 조금 더 호화스러운 사육장에서 굉장히 좀 더러워 보이기도 하지만 이렇게 살고 있고요. 지푸라기를 한쪽에 모아두고 그 뒤로 약간 은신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 녀석도 밥을 줄 건데요. 순식간에 먹을 거예요, 아마도. 그러니까 여러분들 집중하시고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핑키 들어가고요. 자, 핑키가 이 녀석의 코에 닿는 순간, 그렇죠. 이거 보세요. 그렇죠. 자, 상당하죠. 와, 정말 멋있게 생겼어요. 그쵸? 자, 이렇게 구독자의 요청에 따라서 Striped pine snake를 한번 찍어봤고요. 굉장히 희소성 있고 매력 있고 멋있는 친구고, 중요한 거는 저희 더브리더스에서만 보실 수 있는 아주 rare한 멋진 snake였습니다. 이 친구도 역시 꼬리를 떨고 있네요. 모르겠어요. 핑키가 맛은 있는데 떨리나 봅니다. 그럼 편안하게 밥 먹도록 영상은 여기까지만 찍을게요. 감사합니다. 수박대장입니다. Thank you.